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으로 생겨난 것 가운데 하나가 종교 다원주의입니다. 종교 다원주의는 모든 종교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구원의 방법은 각기 다르지만 그러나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기독교를 믿던, 유교를 믿던, 불교를 믿던 열심히 믿으면 천국도 가고 극락도 가고 그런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청교도들의 후예들이 세운 나라가 미국인데, 미국은 국가에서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마다 목사님을 모시고 기도나 설교를 하고 행사를 진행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할 때에도 목사가 축복 기도를 하고 취임을 했습니다. 미국 워싱턴 중앙장로교를 담임하시는 류홍열 목사님이 계신데, 이 목사님이 영상을 올리셨는데 제가 그걸 좀 짧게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실 때 목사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는지 한번 열심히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예, 영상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We pray for divine favor upon our president, Joseph R. Biden, and our First Lady, Dr. Jill Biden, and their family. In the strong name of our collective faith, amen.
We ask it in the name of the monotheistic God, Brahma, and God known by many names by many different faiths. A man and a woman.
마지막에 누구의 이름으로? 보시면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나왔죠. 예, 또 이어서 보면 하원 개원할 때 다양한 종교에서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지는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멘 and woman, 사람의 이름으로, 여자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자리를 다른 종교의 이름들이 종교 다원주의라는 이름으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어떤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말씀하는데, 그러나 우리가 방금 보신 것처럼 구원이 흔들리는 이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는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는 방법은 여러분 뭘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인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에서 우리가 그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우리는 그 구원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해서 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동사는 헬라로 보면 완료 동사로 쓰여 있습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의 나라는 먼 미래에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떤 장소나 어떤 영토적인 개념으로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장소나 어떤 영토적인 개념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 가까이 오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지구와 충돌하게 되어지죠. 여러분, 그러나 지난 2000년 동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장소나 어떤 영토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통치를 누가 하느냐? 왕이 합니다. 근데 통치하는 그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 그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말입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왔으니 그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다시 말하면 예수 안으로 들어와라. 그것이 구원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 첫 번째가 회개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고 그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그 어느 누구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 설교를 하실 때 첫 번째 설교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였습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먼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고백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자각하고 더 나아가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흔히 우리는 또 한국 사람들의 어떤 정서를 보면 회개를 생각하면 대개 눈물 콧물 다 쏟고 울고불고 그렇게 하는 것을 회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회개는 울고불고 하는 그런 행위가 아닙니다. 회개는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웃으면서 너무 기뻐서 할 수 있는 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 그 예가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를 믿고 분명히 회개를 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느냐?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토색한 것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고 말을 합니다. 회개한 거죠. 그런데 어디에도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삭개오가 울었다, 통곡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예수를 만나고 너무 기뻐서 자신의 전 재산의 반절을 가난한 자에게 내어주고 토색한 것이 있으면 4배나 갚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회개예요. 삭개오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삭개오를 향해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언하시죠. 그러므로 회개란 뭐죠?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내가 돌이키고 내가 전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를 알기 전에는 내가 세상 가운데서, 세상의 풍조 가운데서 사단의 권세에 잡혀서 살았던 내가, 사단에 소속되어 살았던 내가 나의 소속을 이제는 사단에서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옮기는 것, 전향하는 것, 그것을 회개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속을 바꾸는 것, 전향하는 것, 그것이 회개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사도행전 26장 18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26장 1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 눈을 뜨게 하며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여기 보시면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거기 보시면 사단의 권세에서 여기에 생략된 말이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에서 놓여나서, 이 놓여나서란 말이 생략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란 말도 거기도 생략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권세로 돌아오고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권세에 있던 예수를 알지 못했던 그곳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권세로 옮겨지는 것, 이걸 회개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18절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돌아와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소속을 바꾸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회개입니다. 예를 하나 더 들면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보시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탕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탕자가 자신의 분깃을 받아서 아버지 집을 떠나서 허랑방탕에서 다 허비합니다. 그런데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자신이 집을 떠나서 허랑방탕하며 행했던 악한 죄들, 그리고 많은 어떤 나쁜 행위들, 돈을 다 허비한 것들, 그런 것들을, 그런 어떤 도덕적인 죄를 한마디도 아버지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탕자가 자신이 지었던 그 죄들을 다 고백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탕자를 받아준 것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우리의 죄를 다 하나님께 다 고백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탕자는 자신이 지었던 죄를 다 일일이 아버지께 고백했기 때문에 받아들여진 것이 아닙니다. 그럼 왜 탕자가 받아들여졌죠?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돌아온 탕자를 아버지는 아버지의 넓은 그 사랑의 품으로 품으시죠. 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던 구원받는 그 회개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하면 우리의 구원론이 여러분 흔들리게 되어집니다. 한 번 더 볼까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양편에 두 강도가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히죠. 거기 보시면 한편의 강도가 회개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구원받는 장면을 보면 한편에 구원받은 그 강도는 자신의 죄를 다 낱낱이 예수님께 고하지 않았습니다. 또 그는 어떤 선한 일을 할 기회조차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 앞에서 회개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회개하죠? 오른편에 한편에 있던 그 강도가 전향을 하는 거죠.
돌아오는 것입니다. 왕을 바꾼 거예요. 예전에는 세상의 왕을 섬겼는데, 예전에는 사단을 섬겼는데, 이제는 자신의 왕을 누구로? 예수로 바꾼 거예요. 이게 전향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거기에는 전향 말고는 그 어떤 다른 행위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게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게 여러분 뭐예요? 회개. 회개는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구원받은 후에 지은 죄에 대해서 우리가 자백하는 것, 이것과 방금 제가 말씀했던 구원에 이르는 이 회개, 이 부분을 여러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 첫 번째로 설교하실 때 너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회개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복음을 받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복음은 예수님을 말씀하시죠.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회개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복음 되신 예수님을 내가 믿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가 돌아오는 것이라면 돌아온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새로운 대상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분을 내가 신뢰하고 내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신뢰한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추상적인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제가 좀 여러분들 쉽게 믿는다는 게 뭔지를 좀 설명을 하면, 먼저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2장 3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방금 읽었던 이 말씀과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인 마가복음 1장 15절의 말씀을 혹시 여러분들 성경에 있으시면 서로 여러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비교해 보시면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는 회개하고 복음을 뭐라고요? 믿으라고 말씀하죠. 그런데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는 회개, 똑같이 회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는 보시면 믿으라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 세례를 받으라.
예, 여러분, 자, 그렇다면 믿으라는 말과 세례를 받으라 하는 것은 여러분 어떻다는 거예요? 같다는 거죠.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례가 뭔지를 알면 믿음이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례는 한마디로 말하면 연합, 하나됨입니다. 이게 세례예요. 여러분, 로마서 6장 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3절에 보시면, 혹시 여러분 성경에서 3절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지? 그 다음에 세례라고 나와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는 것이 즉 뭐라는 말씀이에요? 세례라는 말씀이죠. 세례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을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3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신학을 하기 전에 이 본문을 읽으면서 굉장히 좀 의문이 생겼었습니다. 아니, 죄 없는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실까? 세례는 죄인들이 받는 거 아닌가? 그런 의문이 생겼어요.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분 계세요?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받으신 이 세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죄를 씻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연합, 하나됨을 얘기하는 거예요. 죄 없은 예수님이 성육신 하셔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인인 우리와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가 되어지고 연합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예수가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인은 우리와 예수가 하나로 연합되었기에, 하나가 되었기에 예수가 세례를 받으신 그 후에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은 그 하나하나가 누구를 대신하고 누구를 대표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고 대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또 동일한 말씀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도 뭐예요? 저와 여러분과 함께 연합하고 하나가 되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고 대표해서 대신 죽으신 것이죠. 여러분, 지금 세계 인구가 한 78억, 근 80억 정도가 돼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80억 번 죽어야 할까요? 아니죠. 한 번의 죽으심으로, 단 번의 죽으심으로 모두를 대신하고 대표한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로 연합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로 연합되어지고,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보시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이룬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연합되어지고 하나가 된 거예요. 그게 그의 공동체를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회개, 주께 돌아오는 것, 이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내가 하나로 연합되어지고 하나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되어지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성령의 선물을 주신다고 말씀해요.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2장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장 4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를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혹시 성경 있으시면 여러분 성경에 성령 충만을 받고 여기다 한번 여러분 밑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성령 충만에서 충만이라는 말이 헬라어로는 플레로마인데 이 말은 지배하다는 말이에요. 지배하다. 이게 성령이 충만하는 말은 성령께서 뭐 하는 거예요? 온전히 지배하고 다스리시고 통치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성령의 지배를 받다, 성령의 충만한 말이 우리가 아까 읽었던 사도행전 2장 38절에 성령의 선물을 받으라는 말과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보시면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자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고, 즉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자 어떤 일이 일어나면 다른 사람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죠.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 말은 성령이 임하자 말하는 언어조차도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하면 뭐 불이 나가고 뭐 안수하면 쓰러지고 뭐 이런 걸 생각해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그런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은 성령이 다스리시고 지배하는 것, 통치하는 것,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지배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지면, 성령 세례를 받게 되어지면, 내가 성령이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원하는 대로 그 성령의 다스림 속에서 내가 말하고 내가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4장 1절에 보시면 아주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시고 없이 굶주리셨을 때 사단이 와서 예수님께 말하죠. 근데 거기에 보시면 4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여러분, 누구에게 이끌렸다고요? 성령에 이끌렸어. 아니, 생각해보세요. 아니, 성령에 이끌렸는데 왜 마귀에게 시험을 받죠? 뭐가 우리는 잘못됐다고 생각하죠. 이 말은 예수님이 온전히 지금 누구의 지배 다스림 통치하는 걸 말해요? 성령 하나님의 그 지배 가운데 있는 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온전히 성령의 그 지배 가운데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 인도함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까지 예수님이 성령의 지배와 통치와 인도함을 받죠? 언제까지? 십자가를 뭐 할 때까지? 지실 때까지. 예수님이 태어날 때 여러분 어떻게 태어나셨죠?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되어졌어요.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는 또 어떻게 했어요? 성령이 오셨어요. 그리고 방금 어떤 마태복음 4장 1절을 보시면 시험 받을 때에도 어떻게 했어요? 성령께 이끌림 받았어요. 늘 성령의 지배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믿는, 예수를 믿는 여러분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 것은 손에서 불이 나가고 어떤 이적을 행하고 어떤 커다란 권능을 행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그 지배 가운데, 온전한 그 다스림 가운데, 온전한 그 인도함 가운데 있게 하기 위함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24시간 그 모든 시간들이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지배하고 나를 온전히 다스리고 나를 온전히 통치하고 나를 인도해서 성령이 멈추라 하면 내가 멈추고 성령이 가라 하면 거기까지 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